여자에게 물어봤습니다. 내 남자의 사이즈 정말 큰 게 좋은가요? 안녕하세요. 뻔뻔한TV 뉴맨 윤영록입니다. 앞서 언급했듯이요. 현재 제가 하고 있는 일은 뉴맨 뉴맨플러스라는 남성 기능성 제품을 상담하고 판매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뉴맨 뉴맨플러스는 남성들이 사용하는 제품인데요. 근데 요즘 들어서 여성분들께서 뉴맨플러스에 대해서 많이들 궁금해하시고 또 내 남편, 남자친구를 위해서 많이들 구매하십니다. 그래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뉴맨플러스를 구매하시는 여성분들께 양해를 구하고요. 다음 세 가지 사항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는데요. 첫 번째로요. 뉴맨플러스를 구매하게 된 동기는 무엇인가요? 두 번째는요. 내 남자의 사이즈 큰 게 정말 좋은가요? 세 번째는요. 사이즈가 큰 게 좋다면 길이와 굵기 중 어떤 게 더 중요한가요? 요 세 가지 사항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는데요. 참여 연령대는 30대에서 60대까지 좀 다양한 연령층이고요. 총 참여자는 317명의 여성분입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한번 알아볼게요. 첫 번째, 뉴맨플러스를 구매하게 된 동기는 무엇인가요? 가장 많은 게요. 관계 도중 발기가 풀려서 시든다. 총 317명 중에서 172명이 관계 도중 시드는 발기부전 증상 때문에 구매하게 됐고요. 총 응답자는 54.3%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가요. 사정이 빨라서 불만이다라는 여성분들이 많았는데요. 총 317명 중에서 87명, 그러니까 27.4%가 사정이 빠른 조루 때문에 뉴맨플러스를 구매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요. 사이즈가 좀 더 크고 굵었으면 좋겠다는 여성분이 전체 317명 응답자 중에서 58명, 18.3%가 사이즈가 좀 더 컸으면 해서 뉴맨플러스를 구매하게 됐습니다. 그럼 두 번째로요. 내 파트너의 사이즈가 정말 중요한가요? 라고 한번 알아봤는데요. 이거는 진짜 우리 모든 남성들 다 궁금해 하실 거예요. 저도 굉장히 궁금한데요. 한번 들어가 볼게요. 네, 중요하다라고 응답해 주신 여성분이요. 총 317명 중에서 214명, 무려 67.5%, 약 68%라고 보면 될 것 같고요. 중요하지 않다라는 고객이 317명 중에서 103명, 약 32.5%네요.
통계에서 보듯이 여자분들은 남자의 사이즈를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한다가 약 68% 훨씬 더 높게 나왔고요. 물론 이 통계는 뉴맨을 구매하신 여성분들의 각 개인적인 견해이긴 합니다. 그렇지만 정확하게 남자들의 문제 때문에 제품을 구매하는 거기 때문에요. 굉장히 신빙성은 높다고 보시면 될 거예요. 그럼 왜 우리 남자들은 동서양을 막론하고 사이즈에 집착할까요? 왜 자기의 사이즈를 더 크고 싶어하고 남들과 비교할까요? 그 이유는요, 종족 보존 능력 때문입니다. 수컷이라면 다른 수컷보다 더 강하고 더 크고 더 굵은 음경을 갖기를 원합니다. 왜? 여자한테 어필하기 때문이죠. 그리고 여자 또한 대체적으로 더 크고 더 굵은 성기에 더 관심을 갖는 건 사실입니다. 예전에 그 케이블 방송에서 개그맨 신동엽 씨가 이런 말을 했어요. 혹시 보신 분들 있겠지만, 아이고. <laughs> 흑형에게 한번 간 여자는 두 번 다시 절대 돌아오지 않는다고 합니다. 예, 이거는 인정합니다. <laughs> 근데요, 얘네는 크기는 크지만 축 처지고 힘은 없어요. 저희가 좀 작긴 하지만은요, 그래도 더 강하고 단단하잖아요. 네, 제 나름대로 위안입니다. <laughs> 그리고 세 번째로 사이즈 크기가 중요하다고 생각한 여성분들 중에서 길이와 굵기 중에서 어떤 게 더 중요할까요? 라고 한번 알아봤는데요. 아까 사이즈가 중요하다고 한 여성 214명을 대상으로 한번 알아봤습니다. 길이가 중요하다고 한 여성분은 214명 중에서 58명, 그러니까 약 27%가 길이가 더 중요하다고 얘기했고요. 굵기가 중요하다고 한 여성분은 214명 중에서 무려 156명, 73.3%가 굵기가 더 중요하다고 답변을 하셨습니다. 보통은 우리가 길이가 더 중요할 거라고 생각하잖아요. 근데 실제 여자분들은 길이보다는 굵기를 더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너무 길면 자꾸 자궁을 자극하게 돼서 불편하고 아프다는 여성분들 좀 많았고요. 그래서 아주 특별한 여자 빼놓고는 대체적으로는 길이보다는 아주 긴 것보다는 적당한 길이와 좀 강한 발기력, 그리고 강한 굵기, 그리고 오래 지속할 수 있는 지속력이 더 중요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재미삼아서 이것도 한번 알아봤어요. 만약에 내 남편 또는 내 남친이 발기시 길이가 7cm면 한 요 정도 되나요?
7cm라면은 어떻게 하겠냐고 한번 알아봤는데요. 대부분의 결혼한 여성분들은 어떻게 같이 사냐고 <laughs> 이혼하겠다는 여성분도 계셨고요. 그리고 결혼하는 여성분은 당장 헤어지겠다는 여성분도 있었습니다. 슬프지만 현실입니다. <laughs> 하긴 우리 남자들도 여자분들 가슴 사이즈 많이 보잖아요. 남자나 여자나 사이즈가 큰 건 중요하다고 봅니다. 뉴맨 뉴맨 플러스는 성기능 강화링으로 특허받은 제품인데요. 발기가 약하고 중간에 시드는 발기부전 증상과 사정이 빠른 조루 증상에 굉장히 효과 많이 보는 제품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사이즈 확대에도요 굉장히 효과가 큰데요. 뉴맨 뉴맨 플러스 많이 궁금하실 거예요. 네이버에 뉴맨 윤영록이라고 검색 한번 해보시고요. 그리고 위에 지금 전화번호 보이시죠? 요 전화번호를 주시면요, 저희 뉴맨 제품입니다. 성기능 강화링이고요. 여러분들 사이즈에 맞춰서 각자 사용하는 제품이에요. 간단하게 착용만 해주시면 되는데요. 이 제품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자세하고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요, 꼭 해주셔야 될 거 있어요. 좋아요 한번 꼭 눌러주시고요. 그 다음에 옆에 구독 버튼 있죠? 눌러주세요. 앞으로 저희 40대 남성분들께 필요한 정보를 좀 알차게 많이 준비해 볼까 합니다. 가장 먼저 여러분들께 소식을 전달해 드릴 수 있는데요. 구독 신청해 주시면 자동으로 제 영상을 볼 수 있기 때문에요. 꼭 구독 신청해 주세요. 이상 뻔뻔한TV 뉴맨 윤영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